주슈님?
이곳에 일어난 비극이 나의 조국에 닥치지 않게 하겠습니다.
음.
공격 시작까지 30초.
의자 이거 봐.
모두가 자기 역할을 다하면 승리할 수밖에 없죠.
트위스?
반가워요. 완벽한 조화로군요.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적의 위치를
오우, 죽을 뻔했네.
아이고.
라인은 컷.
아하, 나 진짜. 애들아.
우와, 여기 안에 다리 왼쪽부터 오른쪽 다 싹 다 그 샤워장이에요.
네.
편으로.
야, 잠깐만, 이게 뭐야. 다리 이게 뭐야. 끔찍하다, 끔찍해. 쟤네, 아, 쟤네 저기 있구나. 쟤네 순간이동기 나왔네요.
네.
어?
뭐 뛰었어요?
리퍼 뛰었어요?
뒤쪽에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혼자 힐도 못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laughs> 힐
거점을 점령하겠습니다. 내게 적군이 구원해.
넌 죽어야 돼.
진짜 존나 겁나 무섭겠다 진짜.
그렇지.
아, 씨발.
아, 진짜. 아이고, 저런. 나 타지도 못했는데.
뭐야?
야, 잠깐만. 이게 어딨어? 이런 게 어딨어? 아하.
힐러 하나만 더 해주실 수 있나요?
보자.
아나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이게 뭐야, 씨. 잠깐만.
아, 안된다.
2층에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아, <laughs>
심해 포탑이
아.
미치겠네 진짜.
이렇게 또 뒤집어 버리네. 나이스.
나이스.
솔저. 나이스, 솔저 컷. 와. 순간이동기, <laughs> 진짜 순간이동기 싸움이었다.
와, 간신히 밀었네. 얘 뭐야?
혼자서 무슨.
고맙죠, 투모님. <laughs>
위에 리퍼.
리퍼 어디 뛰었어요?
2층 됐어, 2층. 뒤로 돌 것 같은 느낌이 된다.
딸피 딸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잠깐만.
아, 리퍼 진짜 딸피인데.
그러니까.
슈님은 왜 자살을?
프로들 보니까 뭐지? 궁게이지 안 올려주려고 자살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리스폰은
뒤로 온 것 같은데?
와, 미치겠네 쟤네 진짜.
아, 진짜. 아이고.
나이스.
할로윈.
잠깐, 뭐야 이게. 아, 진짜 저놈이 너무. 그만 좀 일으켜 세워라.
아,
야, 안 되네.
상대 메르시가 막혔구만.
최고의 플레이.
어? 이거 나오네?
네, 그 날아가는 거 그것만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아,
잘한다.
이러고 내가 죽었지.
탁월합니다.
이런 감사할 때가.
저는 오늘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